Friendly 매치 팀 배정을 완료하고 그 후에 간단한 친구들 리뷰와 이제 어느 팀이 조금 어, 우승할 것 같은지 예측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약간 세율 친구라고.
아, 세율.
아,
그래서 왠지 C조의 네, 뭔가 우승
C조.
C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우승 상성 본다.
저는 그래도 A조가 우승하지 않을까.
아, A조. 전 B조 하겠습니다. 예.
득점왕 이거 어렵다.
조금 얘기가
아.
진짜 이거.
다른데.
아, 나는 민수로 하겠습니다.
아,
어,
저는 구재준 선수.
왜냐면 수업을 내가 가르치죠.
아, 유리하시네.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래도
같은 반.
이미 파악 끝나셨네요.
예, 민수가 또 슈팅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예.
득점왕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 세율 선수.
세율 선수가 아닐까.
아, 세율 선수.
아, 저 B조에서 한번 골라볼게요. 오시안 선수
오시현 선수.
오시현 선수.
하겠습니다. 오시안 선수. 네, 오시안 선수 득점왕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음.
오시안 선수.
그러면 이렇게 칠 세가 마무리됐나요?
네.
칠 세 마무리.
네, 그쵸. 칠세가 이렇게 해서 네, 마무리 한번 해보고요.
자.
넘어갔네요.
와. 아, 저, 저는 딱 한 팀 지금 마음에 드는 팀 있거든요, 딱.
아, 그러세요?
네.
어. 저는 이번에는 A조 하겠습니다.
아,
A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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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인업이 지금 좋아요.
저는 C조.
야.
아.
저는 D조 갈 생각이었습니다.
D조.
D조.
아.
음.
우리 새로운 친구, 필립 친구 열심히 잘 뛰어다니고, 우리 서우 빠른 발 가지고 있고, 이강준 자 오래됐고 또 프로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민찬 예, 경력.
이거.
아무튼 뭐 저는 D조. 아, 쟁쟁한 선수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D조.
D조.
자,
음, 아무도 뽑지 않았지만 저는 이 B조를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아, 근데 여기 또 어, 친구들 어,
뭐, 오, 지금
오, 대단하세요.
있어요.
라인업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코치님들 생각과 다르게 저는 굉장히 괜찮다고 보거든요. B조가 지금.
음.
뭐 B조도 뭐 우승할 거라 생각하지만 D조가 더 강하지 않을까.
이사야 선수.
네.
아, 어디 갔다 오더니 갑자기 축구 실력이 한 세 배는 늘어가지고 와가지고
이사야.
이사야 선수. 이사야 선수 득점왕 예상하시나요?
어, 뭐
득점왕까지.
어, 득점왕까지.
음, 득점왕까지.
득점왕까지.
음.
득점왕까지. 저는 득점왕 어, 박재명 선수. 네.
아, 골특실 얘기하면 나도 박재명 간다고.
네.
예.
아,
아, 바꿔도 되나요?
자,
아, 안
안 됩니다.
안 돼.
됩니다.
예.
왜, 왜 바꾸는 게 왜 안 돼요?
안 돼, 안 돼.
왜요, 왜요, 왜요?
아직 다 선택도 안 했잖아요, 아직.
아, 괜찮습니다.
왜죠?
저는 조승우 선수.
조승우 선수.
조승우 선수.
예. 아, 저랑 성이 똑같길래.
음.
아,
강일우 친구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일우 친구.
아, 강일호 친구.
아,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지.
네.
네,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예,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와,
아,
야.
글쎄.
이야, 구슬.
그럼 이번에 범수 코치님부터 뽑아볼까요?
자, 범수 코치님부터.
A조가 우승하지 않을까.
아, A조.
노서윤 친구가 때문에 아마 득점왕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 생각합니다.
모서윤 친구. 득점왕까지.
어, A조.
A조. 요즘 김승주 잘하고 있나요?
<laughs>
<laughs> 김승주 잘하고 있나요?
<laughs> 저만 알죠. 저만 알아요.
아하하. 그래도 승준이 보고 뺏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B조.
예,
아.
B조요.
B조,
저는 C조.
C조.
네,
C조.
C조, G조.
C조. 네.
아, 저도 B조.
어.
아, 왜요?
아!
득점왕은 아, 노선 선수 할 것 같긴 하네요.
네.
이번에 하면 삼 회 연속이랍니다, 노선 선수.
야, 이번에 삼 회를 한번 노려보라고 노서현 선수 득점왕 한번 기대해 봅니다.
야.
야, 역시 다.
네.
아, 근데 우승은 A조가 못할 거예요.
C조 가겠습니다.
아.
네, C조 가겠습니다. 아, 네, C조에 막강한 선수가 한 선수 있습니다.
아.
이시안 선수의 폼이 물이 올랐습니다.
이시안 선수.
네.
저도 C조.
어, C조가 인기 많네요, 이번에.
득점왕은 이시안 선수로 가겠습니다.
네. 나 그럼 쪼로 코치님 A조.
A조로 가겠습니다.
A조.
김예건 선수, 골득실 김예건으로 가겠습니다.
어, 김리호 선수가 이제 friendly match 한다고 하니까 득점왕
득점왕
득점왕.
상까지 눈에 불을 켜고 지금 달려들고 있습니다.
예.
저는 D조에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D조.
D조.
김주원 선수 수비하다가 잠깐 공격 올라갔다가 이런 능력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한번 이런 부분도.
아,
아, A조가 이겨야지.
알겠습니다. C조의 씨제이.
씨제이.
C조.
아,
C조.
네, C조 우리가 우승 우승 멤버라고 생각하는 김하준 선수가 있습니다. 네, C반에서도 조금 돋보이는 친구죠.
김하준 선수.
네, 선수죠. 그래서 발기술과 슈팅력, 센스가 많은 선수입니다.
저는 그러면 A조로 가겠습니다.
A조.
A조, 예.
설아가 있는데 A조.
아, A조 우승합니다. A조.
어, A조 다시 보니까 좀 막강합니다.
A조.
그리고 또 구진모 선수 또 아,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
예. 어, 어, D조, 어,
D조로 가겠습니다.
D조.
D조 괜찮아요.
D조.
예.
좋습니다, D조.
재훈이가 어제도 야외에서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제가 봤거든요.
오.
뭐 했더니 아, 연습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재훈이 뭐 이번엔 좀 보여주지 않을까.
부상현 선수도 예, 왼발잡이인데 수비력도 굉장히 좋고
주장 부상현 선수, 예. 왼발잡이 굉장히 좋고요.
또 일라이 선수 또
좋습니다.
일라이
어, 일라이
어,
선수도
선수.
저돌적이에요.
저돌적이고. 그래서 내가 팀을 잘 뽑았네.
어. 그러면 범수 코치님 어딘가요?
밸런스가 좀 괜찮아요. B조 한번
B조.
B조 어떤 밸런스?
아.
어, 그럼 한번 득점왕 부상현 선수.
음.
예, 부상현 선수 제가 득점왕.
부상현 선수.
상현 선수.
음.
이 친구가 아마 득점을 노리면 아마 득점을 많이 주장창하지 않을까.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습니다.
저는 김진모 선수.
김진모 선수.
각이 와, 좋아요.
저도 약간 김진모 선수.
왼발밖에 없지 않나요?
메시도 왼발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왼발을 못 쓰게 해야 되는데 나재훈 선수가 골
나재훈 선수.
한번 걸어보자.
<laughs>
아니 왜냐면 friendly 했을 때 그래도 한 두 골, 세 골 정도 지지 않았나.
네.
제가 항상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나재훈 선수.
점수가 제일 적은 사람이 쏘는 걸로.
네, 이 쏘는 걸로.
아니 메뉴도 정하자 이참에.
저는 투뿔 하나 먹습니다. 그러면.
투프로도 가능해요?
네.
근데 저한테 걸리면 이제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이제 시운이 많이 올라오겠네요.
그럼 무한리필로 갈까요? 혹시
무한리필로 가야 돼.
어, 무한 고깃집으로 가지.
무한 리필은 솔직히 끝나서
혹시 모르니까 무한리필로 갈까요?
무한 고깃집.
어,
그 무한 리필은 또
무한 그래도 제 예측이 제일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리뷰를 진행해봤지만 어, 굉장한 선수들이 막강합니다. 다들 예, 밸런스적으로 다 맞고 어느 팀이 우승하고 득점할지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멋있는 경기를 어, 경기를 할 수 있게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동국 에프씨
이동국FC 화이팅!
에프씨.
화이팅!